오, <laughs> 하이.
오. 눈이 많이 오네.
눈이 많이 오네.
오늘의 눈사람을 만들까?
눈사람 만들어 갈래. 오늘 거는
어.
자, 이거 돼.
눈이 잘 뭉쳐져?
그치? 이거 봐.
오. 그러면 오늘의
아닌 것 같아.
눈사람 만들까? 아니면은 뭐 만들지?
뭐 만들지? 우와. 더 치료할까?
눈, 눈 밀 때.
어? 오! <laughs> 좋아.
어때?
우와. 아!
어, 강아지가 구경 왔어. 옆에, 옆에 봐.
헐.
<laughs>
<laughs> 이거. 아, 멍멍이, 어, 어, 이거 있어.
뭐?
멍멍이 왔나봐. 조금 전에.
아, 멍멍이 발자국?
응. 이거 추고 있네. 이렇게 하면 될까?
눈사람?
코로코로 못해.
동글동글하게?
어.
이거를 하나 조그만하게 동그랗게 만들고 그걸 굴려야 돼. 어, 어. 이렇게 해서 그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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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조금씩 크게 만들면서 굴리면은 커져. 눈사람이 돼가고 있어.
<laughs> 내가?
어.
눈사람 만들면서 내가 눈사람 될 것 같아.
눈사람 만들러 와서 눈사람이 돼서 들어가기. 깜냥이도 같이 눈, 눈사람 만들고 싶나봐.
<laughs> 어떡해.
뒤에 봐봐, 깜냥이 있어. <laughs> 깜냥이.
아니야, 우리가 <laughs> 눈사람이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면 눈사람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눈은 안 먹지. 눈 주면 안 먹지.
<laughs> 추, <laughs> 추.
치워.
삼십 분 동안 만든 눈사람.
난 눈사람 만들기 천재.
<laughs> 눈사람 만들기 천재인데?
응.
자, 어때요?
얼굴보다 커.
어?
얼굴보다 커.
이건 몸이야, 몸.
아니, 그거 말고 자기 얼굴보다.
아,
어디 갔어?
여기.
하이.
자, 아, 대시.
올릴게요.
네. 이제 얼굴 올려주세요. 오! 올라왔어?
어.
오. 오.
음.
입, 입은 뭘로 하지?
음,
어.
음, 음, 음. 몰라.
어.
하이. 雪だるま作ろう.
잘못하면은 부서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아, 맨날.
아,
고드름. 이거, 이거.
들라라. <coughs>
고드름으로 코 만들기 어때?
어, 좋네.
좋지?
<laughs> 피노키오.
어. 오!
붙었다.
대. 아기 펭귄 같아, 펭귄.
아, 귀여워.
그치?
어, 어.
아기 펭귄 같아. 옆에서 보면. 오, 꽃깔모자.
뿌깔꼬.
어, 꽃깔콘.
뿌깔꼬. 이거 성.
어? 오, 손, 손. 좋다.
어, 어.
어, 어, 좋았어.
오, 오. 하이.
완성?
콩 가져와야지.
콩?
응.
콩 가지러 가자. 이거, 이거 눈에 이제 붙일 콩?
콩콩. <coughs> 작은 거보다 큰 거 귀엽지.
응.
이렇게?
눈이 너무 작지 않아?
아, 아, 아.
눈이 너무 작은데? <laughs> 같이 완성.
박수!
잘했어요. 박수.
<laughs> 몰라니.
이게 뭐야?
몰라니. 눈사람.
끝.